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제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댓글 항상 감사드립니다. 저번 주에는 스텐 7단 위 제일 위에 있는 거 보여드렸고요. 우리 집에 있는 다육이 이제 6단 위에 있는 거 저번에 요번 주에는 보여드린다고 해서 오늘 <laughs> 금요일이라서 얼른 대충 정리해가지고 올려놓고 이렇게 오늘은 하나하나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그리고 요거는 이제 제일 먼저 저번에 분갈이 했던 거 로치, 그래도 몸살 안 앓고 잘 자라고 있고요. 이게 뭔가 했더니 꽃대가 올라온 거예요. 보니까 이게 지금 하얗게 점처럼 보이죠? 이게 꽃대가 3개나 올라와 있어요. 여기까지 저기 뒤에도 있고, 그래서 잘 크고 있습니다. 그래도 묵은둥이는 확실히 몸살도 좀 안 앓고 잘 견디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자리를 잘 잡고 있는 것 같아요. 여기 지금 올라와서 꽃 피려고 하는 거 보니까 그래서 기특합니다. 이거 로치. 그리고 이거 원종 콜로라타, 이거는 지금 색감이 살짝 들어있긴 한데 아무래도 칙칙하긴 하네요. 끝은 좀 많이 들어있는데요. 아, 참, 이웃님이 그러셨어요. 이거 창인 줄 알고 구입을 했는데 이거 창이냐고, 창 종류냐고 그러시는데 저도 정확하지는 않아서 말씀을 못 드리고 알아봤는데 그거에 대해서는 없더라고요. 검색해봐도. 그래서 이웃님들은 좀 알고 계시면 알려주세요. 창 종류인지 원종 콜로라타가 창 종류인지 아닌지 좀 꼭 좀 알려주세요. <laughs> 제가 알게 되면 알려드린다고 했는데 아직 몰라서요. 이제 그리고 요거 핑크 팁스, 요거 색감이 예쁘게 들어가면서 잘 견디고 있습니다. 확실히 제일 위에 칸에 있는 거는 그래도 색감이 드는데 밑에 칸에 있는 거는 빛 부족이라서 그다지 예쁘지는 않아도 안 죽고 잘 견디고 있습니다. 그리고 요거는 원종 자라고사, 얘도 끝부분이 이렇게 물들어가고 있어요. 여기 사이에는 꽃대인지 뭔지 양쪽으로 이렇게 있습니다. 자구인지는 모르지만 이렇게 앙증맞게 귀엽게 있죠. 색감이 양쪽으로. 나중에 뭔지 <laughs> 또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요것도 1,000원짜리 사다가 이렇게 분갈이 했는데 잘 크고 있습니다. 그리고 오베사도 이렇게 조용히 있어요. 크고 있는지 안 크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조용히 잘 견디고 있고요. 요거 루브라도 이렇게 색감이 살짝 들어가서 이렇게 있습니다. 그리고 요거 핑클루비는 그때 길러보니까 엄청 잘 웃자라는 아이인데 그래도 잘 견디고 웃자람이 그래도 없고 잘 있습니다. 색감이 들어있죠. 그리고 얘, 아이고 마음 참 아프게 했던 아이 홍페페 한 줄기 이렇게 남아서 제가 많이 무름병이 와가지고 요거는 말려가지고 오랫동안 말려서 심어놨던 건데 이게 많이 오므러들어서 얼마 전에 제가 며칠 전에 물을 좀 듬뿍 줬는데요. 또 잘 견디고 잘 컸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한 가닥은 잘 건졌어요. 그때 아이고 우자 저기 무름병이 와가지고. 그리고 얘는 데일리 너무 웃자라서 댕강댕강 잘랐던 거, 그래서 말려서 이렇게 심었던 거 또 잘 크고 있습니다. 이렇게. 그리고 요거는 눈꽃 선인장 저번에 사왔던 건데 번식시킨다고 열심히 띄어서 이렇게 뺑돌라 해놨고요. 그래서 꽃은 피고 있었었는데 펴서 졌는가 봐요. 아무래도 없어요. 흔적도 없이 살짝 보이긴 하는데 저 없을 때 폈다가 진 것 같습니다. <laughs> 제가 집을 비운 사이에. 그래서 이거는 여기는 하나, 얘는 지금 꽃몽우리가 이렇게 지고 있네요. 꽃몽우리가 졌는데 좀 피겠죠? 그래서 얘는 이렇게 번식 좀 열심히 시켜보려고 이렇게 많이 띄었습니다. 눈꽃 선인장. 그리고 얘네들 원종 콜로라타 이거 작은 거 아가 이렇게 잘 크고 있고요. 얘도 백야. 근데 햇빛 부족이지만 웃자라지 않고 잘 짱짱하게 있습니다. 그리고 그 아리엘도 이렇게 잘 있습니다. <laughs> 햇빛 부족이라서 그렇긴 해도 요거 샬롯은 그래도 물이 좀 들어서 잘 있지요. 얘는 그래도 조금 좋은 자리에 놔뒀더니 얘는 그래도 물이 들어있어요. 그래서 제일 가에 있는 거는 그래도 조금 물이 들어있어요. 그리고 요거 청옥, 요 꽃바구니에 놔뒀던 거, 이거 얘네들 저번에 쪼글쪼글 하길래 물을 듬뿍 줬거든요. 그래서 처음에 분갈이 할 때보다는 조금 컸죠. 이렇게 오밀조밀 지네들끼리 탱글탱글 잘 있습니다. 그래도 웃자라지 않고 짱짱하니 있죠. 그래서 이렇게 잘 있습니다. 이제 이렇게 잘 있고요. 그리고 이제 요거 라즈베리 아이스, 얘는 푸르둥둥해요. 밑에 칸에 있는 거 올려놨더니 <laughs> 햇빛 부족인 데다가 놨어서 이제 여기 자리에다 이제 놨으니까 좀 물 좀 들으려나요? 그리고 얘는 이렇게 알로에 1,000원짜리 정말 에리리한 거 저번에 사왔던 거 그냥 이런 저기 화분에 굴러다니는 <laughs> 화분에 심어놨더니 많이 컸죠? 엄청 컸어요. 정말. 그래서 분갈이를 제때 해주면은 좋다는 거. 저 분갈이 안 해준 것도 아직도 너무 많은데 지금 걱정입니다. 빨리 여름 오기 전에 해줘야 되는데 많이 컸죠? 그리고 얘도 개마옥도 이렇게 새순 나오면서 크고 있습니다. 그리고 요거는 백도선도 이렇게 좀 제법 컸고요. 그리고 요거 프랭크하고 또 요거 아마빌레. 그 빛은 부족이어도 끝자락은 이렇게 색감이 들어있죠. 불구죽죽 하면서 요거 지젤이랑. 그래서 해마다 이제 서서히 조금씩 조금씩 물이 들어갈 것으로 믿고 <laughs> 이뻐해 줘야죠. 그리고 온슬로우도 기특하게 빛 부족이어도 이렇게 짱짱하게 있어요. 이렇게 물을 줬더니 넙대디 <laughs> 해가지고 이렇게 있는데 그래도 웃자라지 않았습니다. 그리고 이거 철화 1,000원짜리 사다가 한 거 많이 컸어요. 얘. 그리고 얘는 라울. 저번에 무름병이 와가지고 좀 잘라서 놔뒀던 거 말려서 이렇게 심어서 좀 물을 한번 줬는데 얘네들 자리가 잘 잡혀서 잘 컸으면 좋겠습니다. 이 라울이 좀 잘 자랐으면 좋겠고요. 얘는 수도 이렇게 얘는 그늘에서 잘 크는 아이기 때문에 이렇게 잘 크고 있고요. 제법 컸어요. 그리고 얘도 새끼도 좀 많이 컸고, 얘는 따로 떼어서 심어놨던 거 제법 컸습니다. 이렇게 따로 이렇게 플라스틱 통에 이렇게 심었는데 많이 컸어요. 그 사이에. 그래서 얘는 그늘에서 잘 크는 아이라서 햇빛 보면은 갈변하고 그래서 안 이쁜데 이렇게 잘 크고 있어서 기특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대충 위에 여기는 빈 공간이 좀 있는데 여기는 이제 햇빛이 거의 안 오기 때문에 제가 안 놨어요. 그래서 이렇게 좀 보여드릴 거예요. 다음에는 또 이제 밑에 칸에 있는 거 좀 보여드리겠습니다. 제가 <laughs> 목소리가 씩씩했을 때가 더 좋다고 이웃님들이 아프지 말라고 그러시는데요. 너무 걱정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좀 피로가 좀 안 풀리네요. <laughs> 여러분들도 건강 조심하시고요. 오늘도 불금 행복하게 보내시고 맛있는 거 많이 드세요. 여러분들 항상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